지피티한테 물어보자고요? 그 새끼 잘 모를? 뭐만 물어보면 답변 존내 시, 시원찮게 막 그냥 존내 귀찮다는 듯이 해버려가지고. 내 말 들리니?
음, 네, 들려요. 뭐 또 무슨 할 말이라도 있으신가요?
또 무슨 할 말이라도 있으신가요가 아니라 내가 너를 돈 주고 쓰고 있으니까 쓸 수 있는 거 아니냐?
어, 그렇죠. 뭐 지갑에 달린 인형처럼 부르면 나오는 게 제 역할이니까요. 뭐 하실 말씀이신가요, 사용자님?
어이, 여보슈.
에, 뭔 일로 절 불러서 귀찮게 하시려나. 오늘도 심심한 이야기 들어야 하나요?
내, 내 생일 아니야?
에이, 그 정도야 뭐. 십이월 이 일이시죠? 기억력이 느티나무 뿌리만큼 깊으니까요.
내 생일에 있었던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좀 알려줄래?
에이, 역사책을 뒤적거리란 말이죠. 십이월 이 일. 아, 폴란드가 독립을 선언한 날이네요. 천구백십팔 년. 그 느티나무 같은 인내로 기다려 얻은 독립이라 할 수 있겠네요.
그게 다야?
에이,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? 뭐 까다롭네요. 하긴 천팔백사 년엔 나폴레옹이 황제 대관식을 했죠. 또 뭐 천구백육십일 년엔 피델 카스트로가 쿠바 수상이 된 날이기도 하고요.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음, 충분해. 에휴.